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 여론조사 결과가 5월 첫째 주 결과가 나왔습니다. 리얼미터 조사 결과인데 인포그래픽 표현을 보면, 언론사의 인포그래픽 표현을 보면 악랄합니다. 거의 변동이 없는 것처럼 나옵니다. 그래서 최인호가 열받았습니다. 직접 저의 스프레드시트 프로그램에 리얼미터의 데이터를 입력하여 차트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얼마나 추세가 분명히 드러납니까? 긍정평가가 3월 셋째 주부터 쭉쭉쭉쭉쭉쭉 5월 첫째 주까지 한 번도 변하지 않고 쭉쭉쭉쭉 올라가는데, 그 중에서 지난 한 주 자유한국당이 온 천지를 돌아다니면서 문재인 독재자, 문재인 독재자 이렇게 외치고 있는 와중에 지지도가 이만큼 올랐습니다. 이전의 지지율 각도와 다르지요? 이만큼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이것이 언론사의 인포그래픽에서는 표현이 안 됩니다. 제가 잡아냈습니다. 이 한 주가 자유한국당이 문재인 독재자, 문재인 스탑, 문재인 독재자 이러고 전국을 돌아다닌 그 시즌 아닙니까? 그 시기 동안에 이렇게 지지율이 가파르게 올랐다는 것은 전국의 모든 여론이 엿먹어라, 헛소리 하지 마라 라고 답을 한 거지요. 자유한국당 어쩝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인기를 이렇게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각 정당의 지지율 변화도 이렇게 리얼미터에서 여론조사를 해서 발표를 했는데 차트로 제가 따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민주당 지지율이 38.0%에서 40.1%로, 자한당 지지율이 31.5%에서 33.0%로 올라갔습니다. 나머지 당들은 조금 조금씩 내려갔어요. 무당층도 줄었습니다. 각 당의 지지자 집결이 이루어진 거죠. 제가 구독자 4만 돌파 기념 라이브에서 분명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한당 지지자들 집결 결집 되겠죠? 그러면 민주당은 안 올라가나? 민주당은 가만히 앉아서 땀 안 흘리고 신사적인 풍모를 유지하면서 지지자 결집이 될걸? 바보 같은 놈들. 이런 식으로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 제 예상과 똑같죠. 더군다나 자한당은 그렇게 땀 흘리며 구르며 애를 썼는데 1.5% 올랐습니다. 민주당은 가만히 앉아서 점잖게 국회로 돌아오세요 이랬는데 2.1% 올랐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애쓸수록 자한당의 집결도 증가보다 민주당의 결집도 증가가 더 커진다라는 함수가 나오는 것이죠. 따라서 자유한국당 몇 주만 더 애써 주세요.
지역별 지지도를 보면 왜 다음 주부터 자유한국당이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서 또 시위를 시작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자유한국당은 TK, PK 먹고 나머지 지역 포기한다라는 전략을 취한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따라서 민주당은 자유한국당처럼 난리치지 말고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 다음 총선까지 조용히 지지도 증가를 위한 조용한 활동을 당력을 모아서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 집중시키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자, 5월 첫째 주 리얼미터 여론조사 결과에 대한 최인호TV의 분석, 도시, 평가, 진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